나만 믿어. 내가 널 팍팍 밀어줄게.
그, 고맙다, 친구.
파야는 뒷머리를 가끔 탁 하고 쳐주는 걸 좋아해. 시원하다나? <laughs> 원래 여자는 한 번에 좋다고 못하는 거야. 그래서 여자 보고 복잡하고 이상하다고 하잖아. 닐리만 봐도 전혀 여자 같지 않지만 여자잖아. 이상하지? 그렇지, 닐리?
당연하지.
Of course. 거봐. 이렇게 이렇게 봐. 원래 여자는 남자들이 지켜주는 걸 좋아해.
어, 맞아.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야. 화장실 밖에서 파야가 들어간 화장실 문을 지켜주는 거야.
어, 어떡해? 여자 화장실을.
괜찮아, 괜찮아. 좋아하는 여자를 지켜줘야지.
그래, 맞아. 약한 여자들은 남자들이 지켜줘야 해. 창피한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음.
어머나, 어떡해, 창피해.
어, 창피해. 왜 저래? 여긴 우리 파야 공주님이 있어. 너네는 다른 화장실로 가. 어머, 어머, 왜 저래?
아, 웬일이야?
어머. 파야 공주님은 내가 지킨다. 어, 어. 아이, 창피해 죽겠네. 이전 도저히 못 참아.
<laughs> 파야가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야. 내가 알아. 난 파야랑 오랫동안 같이 있었으니까 잘 알아. 그러니까 이번엔 이렇게 해봐.
싫어. 이젠 안 해.
아, 원래 삼세 번이래. 이건 확실할 거야.
어, 정말?
그럼.
뭔데?
똥침.
똥침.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어, 파야가 싫어하지 않아?
아, 원래 장난치면서 사이가 가까워진다니까. 에이, 그것도 몰라. 닐리. 아,
음.
자, 이렇게 준비하고 팔을 앞으로 힘차게. 응치!
엄마, 창피해라. 음, 정말이야? 그거 안 아파?
안 아파. 정말이야. 중요한 건 끝까지 손가락을 쑥 하고. 알았지? 어?
음,
날 못 믿겠다는 거냐?
아니, 아니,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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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정말일걸?
그녀는 스페셜한 걸 좋아하나 봐. 어휴. 똥침! 너 일부러 그랬지?
그렇다. 어쩔래?
용서할 수 없어. 네브, 파야 공주님을 향한 내 마음을, 이 사나이의 마음을 이렇게 짓밟다니! 복수다! 어여, 어디 갔냐? 어여? 어.
여러분, 오늘은 축구를 해볼게요. 다들 축구는 발로 하는 거 알죠? 네! 우선 그냥 발로만 차서 상대편 골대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럼 먼저 편을 나눌게요. 우리 편 이겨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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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내 복수의 강렬 레이저 눈빛 공격을 받아라! 싫어! 카토! 어여. 비겁한 놈, 한 손으로 막다니.
<laughs> 얘들아, 너넨 한 편이야, 한 편. 자, 시작한다.
우와,
우와, 멋지다. 나도 타고 싶다.
맛 좀 봐라.
우와! 나도 하고 싶다. 우와!
와.
이겼다!
이겼다! 만만치 않은 녀석이군.
존, 네 골대는 거기가 아니라 어, 저쪽이야, 저쪽.
어, 받아라!
어, 여기 동전이 떨어져 있네. 어? 어, 여기 왜 떨어졌지?
<laughs> 또 받아라!
아, 어, 저 구름 되게 웃기게 생겼다. 아, 오늘 놀이터에서 놀자.
아, 안녕.
아,
아유, 아유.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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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이겼다!
만세!
아, 벌써 끝났어? 아, 아,
역시 강적이야. 나의 울트라 복수 태풍 슛을 모조리 피하다니요.
이 바보들이! 식대빵이라니! 그것도 자살골로! 이게 다 너희들 때문이야!
아, 바쁘다 바빠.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머, 카토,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니?
바보.
아, 아, 어, 어.
아프냐? 나도 아프다 가슴이. 어. 네가 뛰어봤자 벼룩이지. 오늘은 꼭 학원에 꼭 가야 돼. 엄마가 약속했어. 오늘 널 잡아오기로.
싫어 싫어. 난 학원이 싫어.
가야 돼.
무슨 소리야? 어린이는 놀아야 돼. 그쵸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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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소리? 어려서부터 열심히 공부해야 돼. 그쵸 선생님?
아, 아, 그, 그, 그렇지.
아니야.
이게 누나한테? 엄마한테 이른다 너.
일러라 고자질 대장.
으아, 누나. 어?
<laughs> 그래, 쪼는 몰랐구나.
어?
카토와 파야는 쌍둥이 남매예요. 트윈스.
쌍둥이? 트윈스? 어, 누나.
아, <laughs> 트윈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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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어? 귀? 어, 눈, 눈, 손. 거짓말. 하나도 안 닮았는데. 어, 파양 강아지인데. 어, 넌 어, 고양이.
예!
어때? 우리 꼭 닮았지? 누군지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똑같지? 딱 봐도 쌍둥이 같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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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같아요.
그렇지. 특히 어디가 똑같은 것 같아? 눈, 코, 입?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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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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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
어, 발가락?
어, 발가락? 음.
보이지도 않잖아!
정말 파야랑 카토가 똑같아.
음, 음, 아, 음, 맛있다. 음, 음, 음.
정말이야?
카토는 파야랑 쌍둥이고 카토는 파야의 동생이고 파야는 카토의 누나고 카토 엄마는 타타여사고 파야 아빠는 루루시고 루루시와 타타여사는 결혼했고 결혼해서 파야랑 카토가 태어났고 다 같은 가족이니까 가족은 닮은 거니까 맞겠지?
아, 어, 다, 다, 다 닮았겠지. 그게 아니잖아! 선생님도 카토랑 파야랑 똑같이 어, 생긴 것 같아요.
아, 존, 잘 봐봐.
어, 파야 눈이 크지? 어.
아, 그래, 그거야. 카토도 눈이 크잖아. 아, 파야가 키가 작지. 카토도 키가 작거든. 둘이 정말 똑같아.
왜?
<laughs> 잘 봐봐, 똑같다니까.
아유. 나도 눈이 크고 키가 작아요. 그럼 나도 파야랑 쌍둥이인 거야.